오타쿠 졸업식! 이거 꽃이고요.
응.
나루토 군. <laughs> 하이.
여기 말고도.
를 올리는.
아키토쿤 꺼내. 아키토쿤. 아키토짱.
와.
예, 아키토짱, 아키토쿤도 아키토짱 좋다, 근데.
둘 다 내신하고 추가 있다니 정말 힘드네요.
<laughs>
네.
이렇게.
짠. 짠. 저희는 오타쿠 짓을 했습니다.
너무 귀여운데?
로이짱. 이거 먼저 까실 분.
자, 먼저 까볼게요.
네.
자, 까볼게요. 오! 예! 야, 이거 바꿔줄게. 니 원하고 바꿔줄게, 그러면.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맞지? 어, 니 바꿔 나오고 바꿔줄게. 잠깐만. 어?
아, 니마 다 부서졌어요.
이게 뭐죠?
애들 다 있는 거. 애들 다 있네요.
커플인데요? 그러니까요. 거든요.
네.
그 사람 아직 하나 남았어요. 보세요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Not bad?
Not bad, not bad.
어.
아크릴, 로코코에 가깝네요.
어.
생각보다 메뉴 나오는 게 다르다.
짜잔. 미친 대박.
그리고 만주. 야, 나 오타쿠용을 다 찍자.
야.
빨리 누이지용 만들어, 누이지용. 누이지용. 얘만 아니면 괜찮다고 했는데 어떻게 얘가 나와?
<laughs> 떼고 먹어볼게요.
알아? 응, 나 쓸 줄 알았는데.
달아. 이것도 먹어볼까요?
단 말이야. 사람들이.
네, 한번 쿠키 먹어볼게.
네.
응.
맛있어요? 어떤 느낌?
그냥 일반 버터 쿠키. 나와.
아, 좀 매력 있음.
닌자놀이 찾았어요. 네?
2D를 어떻게든 3D로 만들어놓는 인간들의 근성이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해.
나도. 이건 너무 예뻐. 아, 네, 나 램보다 람이 더 예쁜데, 이거는?
그러니까 람이 저 옷이 진짜 미쳤나. 아니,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?
밖에 없는데.
역캐라 그런가? 아니, 옆에 남캐들보다 훨씬 작아서 남캐들 대가리가 커 보이잖아.
그러니까.
아, 나 이거 있지.
아, 있잖아. 사스케.
에?
<laughs> 저 뭐죠, 저건?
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
캔백지.
이거 나 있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다른 거다.
딴 거야, 이거.
아니, 완전히 데이터가 있는 것도 웃겨.
있더라고?
하나 해야겠다.
나도.
지금 들고 있는 거 해야지.
이거 아크릴? 이거 같아요.
이게 계속 왜 붙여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. 이거, 너가 좋아하는 이거 뽑은 거, 이거.
아, 초콜릿?
응. 뭐야? 미친. 야, 너무 예쁜데? 에반데? 아, 나 아크릴 놓을 데가 없어.
이게, 그러니까 여기 왜 이렇게 많아?
아, 조립은 굿즈 은근 있는데?
이거 이렇게 딱 붙여놓은 거밖에 안 해.
응.
아, 근데 이거 라인? 시나모롤.
아니.
아니.
이거는 얘네 나오는 거.
네, 귀엽네요. 와, 진짜.
근데 이거 랜덤이 아니더라고.
이거도 그때 그런 거 아니야? 마이키 그거처럼 써있는 대로 나오는 거 아니야?
잘 보니까 여기 써있더라고, 그냥.
응.
여기 써있더라, 씨발.
우리 근데 살 귀엽다. 진짜 귀엽다.
귀엽다. 응. 야, 파란 애가 귀여운데?
저 파란 놈이 이쁨.
응.
얘가 취향.
오, 이뻐, 이뻐, 진짜.
레드. 아까 거기 있던 건데?
응.
아, 이게 아니야. 아, 멘도 진짜 예쁘게 나온다.
넨도로이드도 있어.
야, 이거 쌈지도 잘 나왔다.
응. 근데 이거 일러가 이쁜 것 같아.
네, 이거 이쁜 거.
일러가 이쁜.
이 린도가 맨날 취하는 뭔가 그 약간 자부심 가득한 포즈가 마음에 드네.
응.
란이 되게 기럭지가 길어가지고 잘 나와, 얘가.
응. 이거 이뻐.
게이.
응. <laughs> 네.
맞죠? 네. 이 두 분이서 키스했잖아요.
네, 맞아요.
베스트.
응. 좀 예뻐. 근데 린도가 없는데?
근데 있어도 안 살 거야. 나 돈이 없어.
왜?
아, 근데 귀여워서 사긴 하지.
어. 뭐죠? 아크릴.
아버지는 왜 여기 혼자 이렇게
딴 애가 다 팔린 것 같아요.
님아 이렇게 계세요?
근데 왜 이렇게 귀엽냐? <laughs>
그러니까 저거 귀엽다. 근데 이게 너무 웃긴데?
라이너.
귀여워. 이건가?
응, 그거.
괜찮은데 이건?
클리어 카드 같은데?
그러니까. 근데 이건 좀 사기가 좀 사도 쓸 데가 이거 물량 다 있었으면 진짜 통털이었다.
딱히 쓸 필요가 없어. 응, 근데 이미 누가 빼간 것 같아.
빼간 것 같아. 이건 뭐지?
이거 사설 개잘 나왔다. 봐봐.
아니 게이 둘이 잘 나왔다.
마설이요? 응, 봐봐, 개잘 나왔어.
이거 둘이 잘 나왔어.
어. 배지 중에서는 이쁜 편.
아, 진짜요?
나 그거
그 다음에 오비토, 장비, 이카치, 그 다음에
어,
라스트 원이 그 이웃에서 스캔 거죠.
응, 네.
피카츄가 라인업이 미쳤는데?
네. 아, 나 거기에 한 100만 원 꼬라박으면 어떡하지?
아, 근데 너 할 것 같아. 그렇게.
그니까, 너 할 것 같아.
100만 원 쓸 것 같은데?
그니까. 어.
이게 너무 귀엽잖아.
왜? 헐. 줄코, 줄코.
우리 애기 어디, 데이다라 어디 해줘야 되는데?
헐, 야, 이거 뭔데?
스팀펑크 스타일로 나온 말고.
근데 너무 귀여운데?
야, 이거 이상한 나라 앨리스인가?
응.
야, 나 배달이 옷도 줘야 되거든?
어, 나도. 근데 얘네 머리가 커가지고.
이건 가구인데? 야, 미친.
대박.
실미즈.
어.
얼마나, 한 5, 6천. 이거 저번에 본 건데. 귀여운. 물고기.
어.
여기가 진짜. 아니, 미친.
왜?
뭔데?
뭔데?
카리스마.
아.
저는 이런 거 진짜 좋아해요.
근데 이거 이쁨, 진짜 예쁨.
그러니까 개 이쁜데.
나 그래서 옛날에 살까 했는데 안 샀어. 또.
난 약간 일반인이라서 치카와 좋아하거든요?
어.
너무 귀여워.
어? 내 가방에 있는.
와, 네 가방에 있는 거다. 여기 교수용남이 있죠, 얘네들? <laughs> 어, 이거 뭐야, 귀여워. 이거 뭐야? 이거 귀엽다.
아니, 이게 여기 나왔어?
이거 개비싼 너무 귀엽다.
그니까. 근데 이거 크기가 커, 원래 거보다.
어, 그게 메가인데, 메가.
어.
메가라서 가격이 좀.
왜 이렇게 귀엽냐?
그니까. 캣.
어, 야, 이것도 새로운 건데?
어, 왜 이렇게 싸요? 6,000원인데요?
어, 그래?
네.
6,000원?
이 라인업 보세요.
지금. 야, 이건 해야 돼. 이건 못 참아.
아, 씨발, 이건 두 개 해야죠.
개웃기네.
하나만 할까? 아니야, 두 개 해야죠. 근데 단체 나오는 거 아니야?
단체 나오면, 뭐, 일단 있긴 하잖아. 되게 귀엽지 않냐?
이거 뭐야? 우와! 이거 걸어놓는 거 아니야?
맞아, 맞아.
야들? 이거 진짜 귀엽다. 이거는 뭐지?
아크릴 스탠드.
이것도 랜덤의 지옥이구만.
네.
탈출할 수 없네요.
탈주 닌자 해야 돼.
저 고양이.
아니, 이게 너무 귀여워, 진짜.
이게 너무 귀여워. 이 표정 봐.
NARUTO 너무 귀엽다.
찌부시키고 싶다.
어, 근데 누가 카카시 빼갔을 것 같아.
어. 뭐야, 잠깐만, 노랑인데?
아빠?
아버지 나왔는데요?
아, 아빠.
아이고, 아버지.
쟤 또 뭐야?
어, 카카시.
카카시 나왔는데? 근데 되게 잘 나왔는데?
어, 저 까볼게요.
네.
뭐 나올까? 어! 가라.
이 전설의 가을 아니야?
자, 와.
<laughs> 어, 근데 이거 얼굴만 있는 거 갖고 싶었네.
아, 근데 이거 재질이 되게 예쁘게 나왔다. 그치?
응. 아, 오, 이타치 나왔어. 오, 미친.
미친, 미친.
와, 대박. 나오잖아.
아, 시카마루 인자 괜찮아요.
이거 그 땀짤 아니야?
응.
네.
아이고, 집어 넣으셨네. 아이고.
대가리가 안 나왔어.
어떻게 대다리 안 나오지?
누가 뽑아갔나?
그럼 할게요.
에.
아.
아.
아이, 그냥. 아, 떨어뜨린 거.
저게 누가 떨어뜨린 걸 샀네?
아, 진짜.
잠깐만요. 빼는 거 좀
개 못하네. 아이, 누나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
개웃기.
누구야?
치.
내 아들.
에.
사스케.
어, 이거 칼피 노래.
오.
응? 칼피 노래 아니야, 이거? 아, 몰라. 진짜 삐져. 몰라. 다시 안 팔 거니까. 이거 노래 좋더라.
아, 야, 좀 심한데요?
아니.
미안.
아, 이거 내가 울겠다.
아우, 아우, 그거 누구야, 대체?
아니, 누군 죽어도 안 나오겠대.
<laughs> 너 누군데,
누구야?
누군데?
개년아.
나루토 같은데?
어? 야, 게이다, 게이다, 게이.
아니, 나 개 좋은 지금 기분. 아니, 레전드.
오, 쩐다.
여기 레전드인데?
쩐다. 그니까.
긴 한데.
아니야, 할 수 있어.
뜯을게요.
네.
이게 제 거죠?
네.
어, 네네.
예,
했는데 여기네.
어. 원래 다 거기 아니야?
아, 여기도 그렇네.
난 맨날 여기로 보는데?
두 개를 사는 게, 두 개를 사는 게 확실히.
그치?
와, 그니까.
귀여워. 이게 된다고? 저번에 링도에 가고 봤는데. 아, 싫어.
뭐하세요? 해치로라.
아니, 안 열려요. 안 잡혀요. 아니, 난 안 돼요. 제가 손톱 약간 길어가지고. 아, 진짜 느낌 못하네.
아니, 내가 바로 봤어.
우와,
야, 너 카카시 뭐 있냐?
그니까.
나는 대체 뭐가 나올까? <laughs> 내가 뭐가 나올지 너무 기대가 되네. 기대가 너무 되네. 기대가 너무 되네. 사실 안 돼.
아, 개인 뽑았으니까 됐지.
너,
나 사스케 엄마야. 엄마네. 근데 나 사스케 비계 사스케 엄마이.
진짜?
우치하 사스케 엄마이.
야, 우치하 할머니야.
그니까.
그럼 얘는 뭘까? 아, 내 사스케 왜 이렇게 잘 붙지, 오늘?
그니까.
얘 나루토 아니야?
양기력이 없는가?
어?
단체,
단체샷. 와.
야, 사스케, 너 사스케 나왔다.
오메데또.
감사합니다. 응, 근데 큐베 뭐 나쁜 애긴 한데 귀여워서.
나쁘네요? 생긴 거는 cute cute하게 네, 생긴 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.
생긴 건 귀여워가지고. 그냥 이거 나오면 얘 가지고 다니면서. 너 진짜야?
엄마한테 배워.
오.
이중 포장돼 있어요.
잠시만요. 어, 큐베다.
오.
그러니까 마마마가 장르 특성상 지뢰가 없어.
맞아.
딱히 지뢰는 없어요. 근데 얘 그냥 일반, 근데 이거 1코 가능 아니?
싹 가능이지.
응.
마마마 그리고 워낙 유명하고.
나 이거 나 이거 그냥 뭐 이뻐서 그런 건가 봐.
귀여운 캐릭터. 토끼 토끼 그런 거랑.
근데 사실 모든
모든 가게의 시작이었던 걸로.
와, 정말.